네, 2024년 갑진년 62세 계묘생 운세입니다.
네, 예. 이분들은 작년에 환갑이었잖아. 언제 올해 아직 안 끝났으니까 이제 내일이 또 이렇게 중요한 날이기도 하지만, 근데 환갑 이제 우리가 이렇게 있어요. 그런 게 성주운이다 그러거든요. 환갑 성주운이다 그래 이제. 근데 그런 운을 받아서 가셨으면은 훨씬 더 조금 뭐 어떻게 앉아 있다고 뭐 하늘에서 뭐 금이 툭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기운을 받아가면은 덜 힘들거든. 근데 모르시잖아. 우리는 이제 제자가 됐으니까 이제 이런 것도 알고 저런 것도 이제 보여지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제자들이잖아요. 운을 아직 안 받아서 가셨더라면 좀 어딘가에 자기가 이제 그 보는 데가 있고 이렇게 물어볼 데가 있으면 내 운이 이렇게 들었었네요. 아직까지 있네요. 이러면 그래도 잠깐이나마 머리를 숙이고 가면 보듬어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. 왜냐면 이거를 우리가 이제 10년마다 이렇게 주기를 주거든요. 환갑 성주운은 1년 평생에 한 번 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옛날에 환갑잔치하고 막 그랬잖아요. 근데 이제 이게 또 중요하기도 해. 그런데 뭐가 가져가면 남 주지 말고 좀 아깝잖아. 그래서 좀 안고 가는 시간이 아직 있으니까 안고 갔으면 좋겠고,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아픈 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. 건강상으로다. 그래서 뭐 3월에 하든 뭐 올해 들어서서 갑진년에 들어서서 건강검진을 잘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. 이 해가 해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제 이거를 봤을 때 홀수인지 짝수인지는 모르겠네. 근데 내 몸에 안 좋으면 가서 받아야지 뭐, 안 그래요? 그래서 건강은 3월 달까지는 좀 건강을 좀 잘 챙겨서 체크를 좀 잘했으면 좋겠고, 남자분들은 낙상, 낙마 이렇게 다치는 수가 보여요. 1월, 2월, 3월, 4월, 5월, 6월 조금 조심해서 가셔라 그래. 낙상수가 보이고, 또 겨울이니까 또 제가 이런 말을 안 해도 미끄럽고 그러면 또 다치잖아요. 그래서 한번 다치면 또 오래 가고 하니 매사에 조금 조심하셔라 또 일러드리고 싶어요. 특히 남자분들 또 술자리 많잖아요. 그런 거는 또 본인들이 알아서 챙겨가는 거지, 누구 또 아유 오늘 재수가 없어서 그래서 운 때문에 이런 게 아니고, 내가 좀 조심해서 돌다리도 좀 두들겨서 가셔야 되고, 또한 기분에 취해서 내 몸이 하나잖아요. 또 기분에 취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낙상수가 있다 보니까 조심조심 다녔으면 좋겠고, 또 뭔가 이제 귀가 얇은 분들이 있는 것 같아. 그 팔랑팔랑 안 했으면 좋겠어. 내가 이 세상에 살아보잖아요. 저는 얼마 안 살았지만은 이 공짜라는 거는 없어. 세상에 공짜는 없어. 진짜로.
그러기 때문에 그 대가를 치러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어딘가에 뭐가 뭐 이거를 해봐라, 나도 이렇게 해서 돈 벌어봤는데, 근데 그분은 그분의 운인 거야. 다 같이 잘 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거는 계속 좀 생각을 좀 매번 해보고 지인들한테도 여쭤보고 하지 말아라 그랬을 때가 되게 강력하게 들어오는 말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. 그리고 특히 남자들 있잖아. 막 이렇게 또 일확천금 벌고 싶잖아. 어느 누구나. 아, 그런 건 이 세상에 없어. <laughs> 정말로 없어. 그래서 그런 거에는 눈을 뜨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지금 연세가 62세면 그런 거 판단할 나이는 됐잖아. 근데 아직까지도 판단이 흐려지다면 내 자녀들이 있으면 그거를 갖다가 얘 이런 거가 있다는데 이거 괜찮냐 이렇게 해도 넌지시라도 물어보고, 또 이렇게 요즘에는 네이버가 발달돼 있잖아. 해보고서 동서남북으로 딱 알아보란 말이에요. 그냥 무턱대고 가서 계약을 하고 뭐를 하면 그거를 다시 주워올 수는 없어. 버리는 게 돼버려. 휴지 조각이 안 됐으면 좋겠어. 그런 거는 잘 판단해서 가셨으면 큰 한은 면하실 것 같아요. 그래, 계묘생들은 그렇게 한 해가 또 시작하는 한 해지만 무겁게 점사를 봐서 좀 어쩔 수 없어요. 점사가 점사대로 이렇게 들어오는 건데 또 개개인 다 틀리지. 어떻게 다 이렇게. 근데 중간을 이렇게 얘기를 해드려야 되니까 우리는 이제 그런 부분을 이렇게 크게 들어오는 거는 말씀을 드려드리는 부분이니까 참고를 좀 하십시오 하고 말씀을 드려드리는 거예요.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. 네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